앞에 보시고. 안녕하십니까. 정치신세계 윤갑희입니다.
네, 동바정치경제연구소 하승주입니다.
오늘 갖고 오신 주제가 엘시티예요.
네네.
엘시티가 뭐가 음험한 냄새가 많이 나는 건 사실인데요.
음.
그 음험해서 열어보기 싫었거든요. 한 소장님이 오늘 정리를 잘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엘시티 하면 해운대에 있습니다.
그렇죠.
해운대 간지도 참 오래됐는데 말이죠.
저는 해운대에 놀러 가본 지 한 이십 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우리 부산 우리 저번에 한번 가지 않았나?
그때 해운대는 안 갔잖아.
아, 해운대 나갔어요?
네.
예. 해운대 멋지죠. 뭐 그냥 마이애미 비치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요.
음.
그 해변가에 초고층 빌딩이 저렇게 올라가 있다. 엄청나죠?
그렇죠. 아, 진짜 어, 옛날에 제가 뭐 이십 년 전에 갔을 때는 해운대 비치 앞에 에, 조만조만 한, 한 뭐 십 층, 뭐 십이 층, 뭐 이 정도 빌딩들이 쭉 서 있는 걸 보고, 와, 이게 바로 해운대의 위용이구나. 아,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그 바람도 많이 불고 말이죠. 그래서 저기 해변가에 있는데 저런 초고층 빌딩이 들어섰다. 이게 가능은 한 것입니까? 멋지긴 멋지지만
아, 이게 멋지긴 멋진데 이게 참 놀라운 게 그 원래 해운대, 해운대뿐만 아니라 해변가에는 층고 제한이 있습니다.
있죠.
그래서 층고 제한이 이게 저기 뭐야, 육십 미터인가? 뭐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엘시티가 빌딩이 몇 층인지 아십니까?
백 층?
어, 층고로 백 층이고요. 높이가 엘시티 제일 높은 빌딩이, 어, 사백 미터입니다.
네?
사백 미터.
그래도 되나요?
그래서 이게 일단 뭐 부산 시민들은 엘시티랑 마린시티랑 이런 걸 보면서 맨날 보시니까 야, 이거 뭐 바닷가에 저렇게, 게다가 또 저기 바로 앞에 있어요, 해변.
음. 그죠.
길 하나 건너면 바로 저기 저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이 뭐 부산 시민들은 너무 익숙하시겠지만서도 어, 바다에서 길 하나 딱 건너면은 바로 엘시티 빌딩이 쫙 들어서 있습니다.
가, 가까워도 너무 가깝다. 응.
예. 게다가 이게 바닷가는 또 바람이 세잖아요.
네.
어, 그래서 엘시티 강풍, 뭐 엘시티 태풍 이런 식으로 구글 검색을 해보시면 매년 여름마다 태풍이 올 때마다 바람이 세가지고 저 엘시티 유리창이 깨집니다.
음. 실제로 깨진다는 말이죠?
그러면 예, 예, 예. 그 외벽 유리창이 깨져요.
음.
깨지면 아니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사백 미터 위에서 떨어지는 유리 조각이 길거리로 쏟아진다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뭐, 이야.
이게, 이게 이, 이런 게 되나 싶고, 그리고 매년 저기 여름에 어 저기 비 올 때마다 나오는 게 그거 아닙니까? 저기 여기 엘시티 말고 이제 그 옆에 또 마린시티 있잖아요.
네.
마린시티 거기에 어 주차장에 물 들어차가지고 막 그 몇 억짜리 수입차들이 물에 둥둥둥 떠다니고 하는 거.
이게 각종 인허가를 깔아 뭉개고 들어간 건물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게 있었었는데 이게 어떻게 허가가 났고 이게 어떻게 지어지고 준공이 되고 어떻게 분양이 됐는지.
전 과정이 다 비리의 연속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그러니까 허가, 그 다음에 준공, 건, 건설하는 거, 그 다음에 분양, 이 모든 과정에서 어, 다 비리가 진짜 진짜 계속 다 박혀 있고요.
음.
그 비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도요. 어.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보면은요. 아까 얘기했잖아. 해변가에 육십 미터 고도 제한이라고 했는데 지금 사백 미터입니다.
어휴, 그거 어떻게 풀어?
그 이거 풀었어요. 근데 이게 원래 이 땅이 어떤 땅이냐 하면 원래는 이 국방부 소유 땅이었습니다. 국방부 소유 땅인데 부산시가 그 국방부에서 그 해운대에 그 땅 그 뭐합니까 그거. 아, 우리가 공공개발을 할 테니까 싸게 불하시오. 이게 명분이죠. 아니 내가 아파트 진, 지으려고 그러니까 부산 아, 국방부 땅 싸게 주시오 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 공공개발 하겠다라고 그렇게 해서 꽤 싸게 받습니다.
예, 예. 어.
그렇게 받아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뭐 여기 해운대에다가 뭐 해운대 관광개발 리조트 뭐 이런 걸 하자 해가지고 뭐 관광시설 조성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계획을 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관광시설을 하겠다는 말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 주거용 시설, 이거는 관광시설이 아니잖아.
네.
뭐 호텔을 짓겠다 그러면 관광시설일 텐데 주거용? 이건 아닌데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래서 건설사 중에서 큰 건설사들은 여기에 입찰도 안 했습니다.
어떻게 슬쩍 바뀐 거예요?
아이고 아파트를 지어야 남지 그 호텔이나 뭐 이런 거 짓겠다고 그럼 좀 그런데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게 입찰도 안 하는 시기였습니다.
오호.
근데 어쩌다 보니까 스르륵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주거시설 허용으로 바뀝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어 입찰을 들어간 이영복 회장이 이거를 따내고 그다음 당연히 주거용 허용이 됐으니까 당연히 주거용으로 걷지, 아니 짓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원래 이 땅 조성 원가, 그러니까 땅 값에다가 뭐 땅 부지 좀 이렇게 하고 뭐 이러는 걸로 해서 이천삼백삼십억이 들어가는데 엘시티가 이걸 얼마에 샀냐?
음.
그러니까 이천삼백삼십억이 원가예요, 원가. 그런데 부산시는 여기에서 큰 이익을 남기고 어, 엘시티에다가 분양을 해줍니다. 무려 이천삼백삼십억짜리를 이천삼백삼십삼억에 팝니다. 부산시가 삼억 남겼어요.
삼억 남았네요.
삼억 남았어요.
그 아까 국방부 땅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어, 국방부 땅을 부산시가 받아서 부산시가 엘시티한테 이 값에 넘긴 거죠.
어. 야, 이 부산시 떼돈 벌었네요.
네, 무려 삼억이나 벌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아까 어, 해변가에 당연히 높은 빌딩이 있으면 그렇잖아. 해변가 바람도 세고 그러니까 불안불안하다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당연히 층고 제한이 있는데 이 층고 제한을 원래 육십 미터가 되던 걸 사백 미터 이상도 가능하도록 또 허가를 또 바꿔줍니다.
선생님, 그럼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용도도 슬쩍슬쩍 바꾸고 요럴 계획으로 시나리오가 있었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런 시나리오 없이 이게 가능하겠냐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죠.
그러게 말입니다. 게다가 입찰도 대기업들은 안 들어왔다고 하니까 이거 누군가를 제끼기 위한 그런 장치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걸 짓는다고 하면 우리 저기 그 잠실의 롯데월드 아시죠? 그 큰 거.
네.
그 샤, 샤오론의 탑 같은 거 그거.
음.
그것도 만들 때 제일 문제가 뭐였냐면 첫 번째 문제는 공항이었고 두 번째 문제는 교통이었습니다.
네.
안 그래도 그 잠실 사거리가 엄청나게 붐비고 맨날 막히고 그러는데 여기에 백 층짜리 빌딩 또 생기고 나면 이거 뭐 교통은 어떻게 하느냐 해서 이 교통영향평가, 환경영향평가 이게 정말 그 건축비 다 잡아먹는 거거든요.
네.
아, 이것도 당연히 문제라 가지고 그래서 제이 롯데월드 여기도 한 몇천억 들어갔을걸요. 그냥 그 교통영향 이거 하느라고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어, 부산시 엘시티에 대해서는 엘시티는 백 층짜리가 거의 근 백 층 가까운 게 세 개 들어섰는데 어, 면제입니다. 면제.
음.
환경영향평가 면제, 교통영향평가 면제. 이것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면제를 해주고 나면은 교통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아 이거 저기 엘시티 회장님이 돈도 없으신데 그 돈을 어떻게 해가지고 어, 부산시가 대신 그 천억 들여서 도로 만들어줍니다.
<gasps> 와, 이거 엘시티 진짜 이거 숨은 설계자가 누군지 진짜 슬슬 궁금해집니다.
아, 그, 그 이게 정말 다시 한번 아 저기 화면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바뀌었죠? 자, 아까 얘기했던 그 해변, 해변에 육십 미터 고도 제한이 있는 거, 이거는 부산시가 관련 부서인데 부산시가 해결해 줍니다.
어허.
그리고 부지가 이게 받은 거에다가 확장 개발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도 해운대구에서 어, 샥 넘어가지고 그 다음에 환경영향평가 도로 확장공사 이건 부산시와 해운대구가 그냥 면제해주고 우리 다 알아서 해줄게.
오.
다 알아서 해줍니다.
지자체가 그냥 나서가지고 엘시티를, 엘시티 결국 상업적인 거잖아요.
네. 아, 그거 당연히 그렇죠. 네, 그리고 엘시티 이게 워낙 큰 공사다 보니까 돈이 많이 모자랍니다.
어이구, 예, 예.
돈이 모자라니까 우리 아, 군인공제회에서 아, 돈을 삼천이백억을 빌려줍니다.
미친다.
그것도 모자라서 부산은행에서 또 삼천팔백억을 대출을 해줍니다. 그냥 제가 대출이라고만 적어놨는데 만기 넘기니까 아유 뭐 만기 넘기실 수도 있죠 하면서 예 그냥 뭐 그냥 천천히 가보세요 해서 만기도 연장해주고 뭐 등등등 합니다.
<laughs> 정말요. 어,
자, 그리고 마지막에 법무부에서 투자 이민구역 지정이라고 하는 게 있죠.
네.
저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저게 무슨 뜻인가요? 투자 이민구역 지정?
아, 그 투자 이민은 아시죠?
투자를 하면은 뭐 저기 영주권을 준다 이런 개념인 것 같은데요.
영주권 주는 거. 예, 우리도 뭐 캐나다 같은 데 이민할 때 투자 이민, 뭐 호주 할 때 투자 이민 이래가지고 한 십억 들고 가면은 뭐, 뭐, 뭐 준다더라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예. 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나라는 투자 이민이 뭐 그렇게 활발화된 건 아닌데, 아, 엘시티는 진짜 놀라운 그게 있습니다.
범국가적으로 나섰네.
예, 법무부에서 뛰쳐나와가지고 엘시티 아파트 사면 대한민국 영주권 줍니다.
네. 네? 투자도 아니고 아파트 사면?
그게 이제 투자지. 아파트를 산 투자.
이, 그게 말이 됩니까?
예,
그 뭐 어차피 들어와서 살려면 아파트를 사야 되잖아. 그 그렇다고 영주권을 줘버려?
그러게 말입니다. 그럼 아니 그러고 뭐 아니 대한민국에 투자를 한다고 그러는데 뭐 예를 들자면 뭐 어디 저기 뭐 공장을 새로 짓는다라든가 뭐, 뭐 이렇게 뭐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데 투자를 해서 이제 우리가 영주권을 준다 그러면 그건 뭐 이해가 되잖아요.
이게 뭐야? 아니 생산적인 건 아니더라도요.
그러면은
관광산업이라서 이게 외제 유치하려고 그랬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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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것도 이해가 가지. 놀고 먹어도 괜찮지. 돈만 벌면. 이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고 그냥 아, 엘시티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아파트입니다. 근데 그걸 사면은 어, 영주권을 줍니다. 그래서 투자 이민 구역을 지정을 해줍니다. 이게 갑이죠.
대단하다 진짜.
자, 이거 법무부라고 했는데 법무부 산하에 이 외국인 정책을 관리하는데 출입국 관리국 있잖아요.
어. 출입국 관리국이요. 네.
여기에서 이걸 주무 담당으로 해가지고 이걸 쭉 밀어붙입니다.
오호호.
아, 그런데 아시다시피 출입국 담당국은 요번에 그 검찰이 김학의 불법 출금이다 이래가지고 구속영장 청구한 분 있잖아요.
네.
이분이 최초로 검사가 아닌 출신으로 여기에 들어가신 분입니다.
법무부에.
예, 법무부에. 그 전까지는
이거 그러면은 엠비 쪽에서 찔른 인물 아닌가요? 찔러 넣은 인물 아닌가요?
엠비 박근혜 이쪽이고, 예, 이때에도 당연히 검사가 이 투자 이민구역 지정을 하는 어, 법무부 내 외국인 정책과의 담당자였습니다.
예. 당시에 저 시장은 부산시 시장은 허남식, 허남식 시장이고요.
허남식도 있고 서병수도 있고, 서병수부터 허남식까지 쭉 다 그렇게 해줬었는데, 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난리가 납니다.
아, 이게 대를 이어서 어, 잘 인수인계 해줬고. 네.
부산에서도 아니 그냥 딱 보이잖아요. 엘시티가 지나가면서 다 보입니다.
음.
멀리서도 보입니다. 저게 어떻게 해? 해가지고 당연히 말도 많았고 이래가지고 그 이게 당연히 돈 없이 저게 되나? 로비 없이 저게 되나? 라는 생각을 했었었고, 그래서 계속 이게 막 고발도 들어가고 뭐 문제도 많고 이래가지고 말이 많았는데, 아, 여기에서 우리 박근혜가 나옵니다.
음.
박근혜가 이천십육 년도에 아, 얘 말이 많은데 철저히 수사시오! 라고, 예, 박근혜가 직접 얘기를 했어요.
웬일이야, 진짜로? 아, 아. 수사하시오 했을 때는 <laughs> 수사를 무마해 줄 테니 뭐 대가 이런 게 떠오르는데요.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엘시티 관련 건으로 해가지고 이때 그 무려 이십사 명이 기소가 되고 그 중에 열두 명이 구속 기소가 됩니다.
어, 그중에 센 애들도 많아요.
음흠. 네네.
그 현기환 전 청와대 정무수석, 배덕광이, 배덕광 우리 그, 어, 배덕의 광, 예, 그 우리 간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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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가 이제 배덕광 이걸로 날아가고, 허남식 날아가고, 이장호라고 부산은행장 이렇게 날아갑니다.
네. 네, 배덕한 사람이죠. 자, 자주 등장하는 인물이죠. 음. 아, 그러니까 비박을 치는 용도로 한번 대충 한번 몸 좀 풀어나 봐요, 박근혜가.
네, 처음에는 이거 뭐 친노 세력 뭐 치려고 그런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있었었는데, 사실 친노 세력이 부산에서 이거 저기 인허가 뭐 이런 거 하는데 어떻게 무슨 도움을 줍니까? 그래서 어 뭐 친노 친문 이런 건 쪽으로는 사실 뭐 가지도 못했었고, 어 대부분 엠비 쪽 라인들이 여기에 많이 날아갔죠.
음.
근데 여기에서 음 박근혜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그러면은 정말로 해운대의 그 엘시티가 화가 나서 어 또는 엘시티를 통해서 정의국가 실현을 위해서 했을 리는 없잖아요.
네. 뭐 그런 게 그런 의도가 상상이 가진 않죠.
네, 그렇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 끝까지 어떤 수사도 받지 않고 샤샤샥 넘어간, 수사를 받긴 받았습니다. 뭐 서면 조사 이런 게 해가지고 샤샤샥 넘어간 사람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황교안입니다.
아.
황교안이 그때 당시에 법무부 장관이잖아요.
네.
법무부 장관이
아, 아까부터 이 법무부 장관이 누군가 했더니 그게 바로 황교안이었군요.
황교안, 네, 황교안 밑에서 어, 이 정책을 담당한 사람이 석동현입니다.
음. 검, 검사 같은데?
석동현이라고 하는, 근데 당연히 검사죠.
네.
그 아까도 검사라 그랬으니까 출입국 관리자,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이라고 하는 명칭을 달고 있었는데, 석동현 이름을 들어보시면 들어봤다 싶으신 분도 있고 이럴 텐데, 얘가 꽤 유명한 놈입니다. 아, 지난 총선에 부산에서 출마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태경과 경선에서 붙은 친구입니다.
음.
그래서 하태경한테 졌어요.
좋네요.
그래서 지금 하태경이 국회의원이에요. 그리고 얘가 또 그때 뭐 검사 출신이라고 뭐 검사 관련 문제가 나오면 한마디씩 입 대느라고 신문에 막 얘기도 하고 뭐 페이스북에 쓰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자주 이름이 나옵니다. 지금도 이제 정치 나왔으니까. 그런데 얘가 이거를 하는데 음, 석동현이 또 아무 일 없이 그냥 샥 넘어갑니다. 아무, 아무 일 없어서 아무 일 없이 넘어간 건 절대로 아니죠. 황교안은 당시에 어, 법무부 장관으로서 수사 이민제 이걸 담당하는 주무부장이었었는데, 주무부 장관이었었는데 아무 일 없고 그 밑에 있는 실무 담당자도 아무 일 없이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서병수 부산시장 얘도 역시 아무 일 없이 넘어갔습니다. 돈을 추적하다 보니까 서병수 근처에 있는 측근들 한 네 명인가 이렇게 구속이 됐거든요.
네.
근데 서병수만큼은 아, 우리 서병수 시장님이 이런 거랑 관련이 있을 리가 있나 해서 아무 일 없습니다. 반면 허남식은 어, 허남식은 전 부산시장인데 얘는 구속이 됐어요.
오, 왜, 왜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왜 구속이 됐냐 하면 측근이 어, 돈을 받았는데 측근이 받았으면 네가 받은 거지 새끼야 해가지고 허남식은 구속.
네. 네. 오호.
서병수도 측근이 돈을 받았어요. 그건 측근이 받은 거지 서병수가 받은 게 아니잖아 해서 어, 서병수는 무혐의.
대박.
놀랍죠?
그러니까 한 명은 엠비 때 부산시장이고 한 명은 박근혜 정권 때 부산시장이다. 이렇게 보면은 가, 각이 나오나요?
네, 그렇죠. 뭐 저기 서병수 캠프 정책본부장 구속되고요. 어, 뭐 그 다음에 저기 부산 지역 포럼이라고 해가지고 서병수 캠프 내에 있는 뭐 핵심 인물 뭐 이런 애들 뭐 부산 포럼 사무처장 이런 애들 구속 뭐 이런 애인데 아, 서병수 멀쩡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 사실은 이 허남식, 서병수 이런 애들보다도 진짜로 하이라이트는 그 석동현입니다.
왜?
석동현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투자 이민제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정책의 실무 담당자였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아, 엘시티 같은 국가적인 프로젝트에서 이걸 수행하고 있는 우리 이영복 회장님이 아, 이 저기 분양률이 낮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투자 이민을 받아서 돈 많은 중국인에게 투자하면 영주권을 주고 이런 정책을 하는 게 국익에 도움이 돼. 그러니까 나는 아무 일 없이 어떤 대가도 없이 이걸 추진할 거야. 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설마 미분양 <laughs> 사태 막으려고 투자 이민제가 등장했다는 겁니까?
아니 뭐 미분양이 되면 이영복이 책임져야지 왜 석동현 네가 걱정을 하고 그래.
허허.
그런데 아무 대가도 안 받았으면 아무 대가도 안 받았겠지. 그런데 대가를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어, 뭘 받았냐면 일단 삼억을 돈으로 받습니다.
음.
삼억을 돈으로 받아요. 뭐, 난 빌린 거래. 에, 빌려가서 갚았대. 그래서 뭐 아무 일 없대. 그 둘째로는
아니, 갚았으면 소명을 해야지.
석동현이 제일 전망 좋은 바닷가 쪽에 로얄층을 층 하나를 받았습니다.
대박.
근데 받았는데 분양을 받았다 이니까 어 석동현이 내가 돈이 좀 있어가지고 내가 돈 주고 샀어요 라고 하면 그나마 뭐 그런가 싶기도 하겠지만서도 어 얘가 이 로얄층을 분양을 받으면서 일단 분양받으려면 계약금을 내야 하잖아요.
와. 어.
계약금을 이영복 회장님이 대신 내줍니다.
아, 이게 지금 검찰 수사에 밝혀진 것만 갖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검찰 수사에서는 아무 얘기 없었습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알고 계신 거예요?
하태경이 다 얘기해줬어요.
세상에.
하태경이 다 얘기해주고 그거를 하태경이 얘기를 하니까 어 제가 하는 얘기는 어, 하태경이 한 얘기가 아니라 석동현이 지가 지 입으로 얘기한 겁니다.
음흠.
지 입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아니 그 저기 이영복 회장이 아 내가 돈 내줄 테니까 분양 받고 난 다음에 나중에 분양권 팔으세요.
해가지고 내 실제로 그걸 팔았어요. 그걸 팔고 난 다음에 이영복한테 계약금 빌린 거 다 갚았어요. 이거 나 아무 일 없어요.
인정을, 범죄를 인정을 한 거잖아요.
라고 지가 지 입으로 당당하게 얘기를 하면서 내가 검찰 조사에서 완전 생짜로 다 무혐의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보고 지랄하지 마세요. 라고 석동현이가 지 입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하태경이 밝혔다는 게 아마 내부 경선 과정에서 예, 나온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경선 때. 경선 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얘기를 한 건 하태경이 그거 네가 특혜 분양 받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석동현이 지가 해명한다고 한 게 아니 내가 특혜 받은 게 뭐 있냐 이영복이 빌려준다니까 계약금 빌려가지고 하고 났는데 갚았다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검찰이 무혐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땡이야. 이게 검찰이 같은 편이니까요. 검찰이 무혐의 내주면은 그냥 이게 무죄가 돼버리고 다시 수사하기도 어려워지고, 야, 정말 끔찍한 파파 뭐야 이거 파파비.
파파비, 파도파도 비리죠.
예. 아, 이게 우리가 판 것도 아니고 슬쩍 스푼으로 떴는데 나온 게 이 정도잖아요.
그런데 아니 뭐 내가 뭐 저기 엘시티에 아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나는 그냥 하태경 얘기 보다 보니까 이거 다 하태경이 한 얘기가 아니라 알고 보니 석, 저기 석동현이 지가 지 입으로 한 얘기더라고요.
충격입니다.
예. 그럼 나보고 뭐라 하지 마세요. 네가 네 입으로 한 얘기야. 난 그냥 평가만 했을 뿐이야. 자, 그런데 자 지금까지 한 거는 뭐냐 하면 어, 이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드린 거는 그런 그겁니다.
현재까지의
이거를 처음에 이제 사업 추진을 할 때 이런 문제가 있었었고, 이걸 갖다가 건물 짓는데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었고, 뭐 이런 겁니다. 아, 이렇게 해서 뭐 뭐도 면제시켜주고 뭐도 대신해주고 뭐 다 해주고 하는 건데, 최근에 나온 게 바로 엘시티의 특혜 분양입니다. 아, 뭐 엘시티가 이게 되고 나면은 그 많이 남는다 하더라 이런 얘기는 많았었고요. 어, 그래서 뭐 받기만 받으면 많이 남는다. 그래서 그걸로 해서 받으려고 한 사람들이 많았죠. 그래서 우리 석동현을 비롯하여 어, 백여 명이 특혜 분양을 받았고 그 리스트가 요번에 공개가 된 겁니다.
아, 이 특혜 분양 계속해서 이제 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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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끝판왕이 지금 분양이네요. 근데 분양이 돈 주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네네, 분양이죠.
근데 뭐 비리라고 할 만한 게 어떤 건가요?
뭐 아니 이거는 분양 이 저기 미리 빼준 거죠.
특혜가 뭐야? 음, 좋은 자리들을.
예, 좋은 자리 빼줘가지고 얘네들한테 미리 그러니까 받으쇼 하고 상납을 한 거죠.
이게 그냥 친해서 특혜 분양을 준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뭐 저기 친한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인허가 과정이나 이런 데에서 다들 이렇게 엮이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뭐 전현직 국회의원들, 뭐 검사들, 뭐 등등등
아, 다행히도 대상들이 공수처 수사 대상들이네요.
그런 거 많죠. 근데 이게 아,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아, 이 특혜 분양 리스트 백여 명의 리스트가 연합뉴스 티비에 의해서 최초로 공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 나왔냐 하면 이천십칠 년도에 이미 특혜 분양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게 엘시티 분양이 아마 이천십오 년도가 됐을 거예요. 근데 이천십칠 년도에 이미 음. 특혜 분양이다 해가지고 고발이 들어갔어요, 검찰에다가.
그래서 이 고발 사건이 들어간 걸 무려 삼 년 동안 묵히다가,
아, 삼 년 묵히게 가능합니까?
예, 묵혀가지고 작년 시월 달에 어, 이게 이제 특혜 분양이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뭐 뇌물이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하하.
그런데 예, 딱 두 명을 기소를 했는데 주택법 위반이라고 해가지고 행정 절차 위반이라고 두 명을 기소하고 마흔세 명 있었는데 나머지 마흔한 명을 다 무혐의 처리하는데 무혐의의 사유가 너무나 놀랍습니다.
이해 충돌도 있고, 예, 뇌물이 크죠? 예? 어. 뭐야?
명단을 적어줬는데 어, 성명불상이다.
예?
이름을 몰라서 어, 그래서 무혐의다.
이름을 모르다니요? 리스트는 뭡니까?
그러니까 나 도대체 이게 이걸 말이라고 하고 있나 싶어. 아니 김학의 얼굴 보고 난 다음에 얼굴을 못 알아보겠다 해가지고 기소 안 하고 얘네들은 리스트를 적어줬더니만 아니 분양권을 갖다 거기다 이름 지우고 적어줬다고 칩시다. 검찰이 엘시티에서 분양받은 사람 명단 구하는 게 일입니까? 전화만 하면 갖다 주잖아요. 그 압수수색도 필요 없잖아. 근데 그걸 이름을 몰라서 어, 무혐의로 다 싹 날려준 겁니다.
지금 벌어진 일이 윤석열 검찰 때 무혐의 난 거고요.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아,
그러고 있다가 이번에 새로 백 명 명단이 이름까지 다 적어가지고 이번엔 성명 다 있으니까 불쌍해라 하지 마시오 라고 해서 또 나온 겁니다.
음, 성명이 드러난 거예요.
서부에까지 다 적어준 거지 뭐. 어, 적어준 거 보니까 뭐, 뭐 다 있더만.
음,
예, 다 있다 그렇더만.
이 리스트는 누가 깐 건가요?
몰라, 난 뭐 연합뉴스 티비에서 깠다 그러니까 뭐 그거만 믿어.
네네.
아니 뭐 누가 깐지 잘 모르겠는데, 예, 뭐 누가 깠겠지.
음, 이 윤석열 이거는 직무유기로 진짜 이거 직무유기 이상의 범죄는 없나 진짜? 직무유기로 진짜 기소가 될 텐데 공수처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이것들이 이 중에서 뭐 엘시티로 그래서 뭐 여태까지 이영복도 구속이 됐고 이영복한테 돈 받았다 해가지고 구속된 애들도 많습니다. 많은데 이 부류들 중에 유일하게 어떤 부류들, 어떤 직업군만큼은 단 한 명도 털끝 하나 안 다칩니다.
검사?
예, 검사. 검사들은 직접 돈을 받아도 어, 안 다치고요.
네.
직접 그냥 아파트 분양 뭐 다 받은 거 뭐 지가 집으로 다 자백 수준으로 해도 아무 일 없습니다.
아파트 분양을 받는다는 게 여기서 그래 뭐 저기 좀 로열티 같은 게 있으니까 나중에 더 비싸게 팔 수 있고 요런 분양권을 그, 그런 케이스죠.
아니 그렇죠. 아니 그 지가 지 입으로 얘기를 했다니까. 내가 저기 이영복이한테 돈 받아가지고 분양 계약금을 냈는데 몇 달 후에 팔아가지고 이영복한테 갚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석동이 지가 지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때 그게 무혐의래.
와,
무혐의니까 나보고 지랄하지 말래.
무혐의 났으니까.
예. 근데 무, 네가 무혐의인 건 무혐의인데 난 지랄 좀 해야 되겠다, 야.
이런 놈이 그러니까 자기는 이 문제에 대한 어떤 뭐 위법의식, 죄의식, 책임감이 아예 없어요. 아예.
자, 이게 저기 사건화 지금 다시 재점화돼서 사건화가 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언론 보고선 한숨을 쉬어야 되는 상황입니까? 어떻습니까?
아, 사건화가 돼가지고 경, 이번에는 검찰이 아니라 경찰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이거 검찰에 가는 줄 알고 진짜 완전 바짝 졸았었네요.
네, 이번에는 경찰이 수사, 아니 뭐 검찰이 아직까지 그 어, 간섭 권한이 있으니까 이걸로 해서 수사지휘권 행사를 할 수도 있고 또 뭐 나온 애들 다 뭐 불기소 뭐 뭐 기소 못함 이렇게 또 뻗당길 수도 있겠죠.
아.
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 또 이제 법무부 수사지휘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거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윤석열이 정말 지은 혐의들이 많은데 말이죠.
네.
이게 또 잘못하면은 공수처 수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또 정치 논리로 이 정치 탄압이다 이런 프레임 부담스럽고 어 이렇게 될까 봐 이제 정말 겁이 나네요.
아, 탄압 좀 할게. 어, 나 탄압할게. 아니 이런 거 이런 게 정치 탄압이면 탄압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당연하죠. 네.
예. 아니 그 뭐 정치 탄압이고 나발이고 평가는 네 맘대로 해. 대신 그냥 감옥 가면 돼.
요즘은 이 정무적 판단을 말이죠. 정치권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수사기관도 하고 별의별 군데서 다 하기 때문에 참 이게 정의대로 돌아갈지 의문 큰 물음표를 남기면서 방송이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저기 카피님은 사실 들어오기 전까지 엘시티 건에 대해서 한다고 그랬는데 뭐 재밌는 거야?
음.
뭐 뭐 할 거 있어? 뭐 그러길래 제가 저 겸손의 말씀으로 뭐 그냥 뭐 그렇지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듣고 나니까 감상이 어떠십니까?
아, 그냥 그냥 괴롭네요. 뭐 분노도 아니고 그냥 가슴이 꽉 막힌 것 같습니다.
너 처우니가 없죠. 아니 이거 뭐 딴 거 다 떠나가지고 이렇게 아니 하다못해 박근혜 때에도 뭐 가기만 가면 검사 쪽에서 라인만 가면은 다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는데 이거 뭐 어떡합니까 이거를 도대체.
네. 아, 뭐 여론이 먹히는 것도 아니고 참 힘드네요.
그러고 난 다음 난 제일 어이없는 게 우리 석통이 같이 해맑은 애들이 해맑은 애들.
힘들어.
너무 해맑아 애들이.
응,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뭐 아니 그걸 난 검찰은 무혐의 받으니까 난 무죄야.
응. 이거 해맑을 게 무적이에요. 옛날에 이은재가 말이죠. 법인카드로 토마토 사, 뭐죠, 뭐 사 먹었다고 그러니까 하는 말이 제가 토, 토마토를 좋아해서요.
어.
뭐 누구 주려고 샀고요. 막 자기 장바구니 리스트를 막 줄줄 읽고 있어.
어.
굉장히 해맑아. 어, 그런 느낌이에요. 해맑은데 정말 무적이다. 나경원도 해맑기로는 정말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네.
눈을 동그랗게 뜨면 그만이고. 아, 예전에 저희가 했던 에피 제목이 법이 없다. 법이 없다.
음. 아니 애새끼들이 뭔가 지가 잘못했으면 아니, 아니 잘못했다라는 느낌도 없어.
없어?
아, 그러니까 이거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면은 탄압이다 그러는데 왜냐하면 지는 지 얘네들의 정신세계에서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날 보고 잘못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탄압으로 느껴지는 게 실제로.
그러니까 뭐 보통 그 외에 어, 이 석동현이나 이런 새끼들한테 수사받은 사람들의 어떤 세계와 지 세계는 다른 거예요.
네, 이 석동현뿐만이겠습니까?
석동현이 살고 있는 세계는 다른 거야.
국힘당 이 새끼들이 하는 말이 말, 말이죠. 하 소장님 말씀대로 당연하다라는 인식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데요. 근데 민주당 진영은 상대적으로 이런 거 많이 차이가 도덕적인 차이가 크지 않습니까?
네.
그래갖고 니들이 무능해서 못해 먹은 거야 라고 하면서 낄낄대고 자기들의 세계는 영원히 또 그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영원히 마르지 않는 비리의 샘물입니다.
네.
에, 요번에 뭐 김영춘 후보도 세게 나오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뭐 명단까지 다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걸 검찰이 하는 것도 아니고 경찰이 하고 있는 거니까 아니 뭐 엘에이치 갖고 난리 나는 건 저는 당연히 난리 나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건 엘에이치 건보다 액수라든가 어, 위법성의 정도라든가
범, 범죄 규모라든가 심각성이라든가
어, 뭐 이런 것들은 엘에이치 건에 저는 한 만 배쯤 된다고 봅니다.
엘에이치 전면 수사 제대로 들어가야죠.
예?
근데 이 지금 이 박근혜 시절부터 이렇게 이어오는 거라고 그래서 박근혜 쪽도 그러니까 이전 정권도 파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겠지.
언론들이 펄쩍펄쩍 뜁니다.
그러니까. 네. 어, 왜?
그러면 안 된대요.
<laughs> 우리도 해맑게 물어보자.
왜? 어, 왜?
왜?
다, 다 파야지.
아니, 야, 니만 해맑냐? 우리도 해맑아. 왜? 아, 정치 탄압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왜? 아니, 탄압받은 새끼를 탄압하는 건데 뭐? 우리도 해맑아 볼게. 에, 네, 뭐 더 이상 열내지 말고 음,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네, 오늘 괴로운 방송이었습니다.
음.
점심 먹고요. 세 시에 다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하승주.
윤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